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제가 이 전 영상에서 티막오크 전초기지 사냥터, 이 우측편에 있는 오랜마을 우측편에 있는 사냥터에 대한 어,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방법은 동일해요. 그래서 다음 사냥터는 지금 사냥꾼의 마을 쪽인데 이쪽부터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 나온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어, 지금 무과금러들이 다이아 수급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그럼 도대체 어디서 다이아를 수급을 해야 되냐? 업데이트 이후에 아이템들이 그렇게 잘 드랍되진 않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다이아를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게 어디 있냐? 자, 재료에 가시면 있습니다. 자, 재료에 가시면요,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얼어붙은 결정체라는 것이 있어요. 자, 얼어붙은 결정체가 지금 이백오십 다이아에 팔리고 있는 거 보이죠? 요거 하나 먹으면 저희 서버 기준 이백오십, 어, 다이아라는 거예요. 이 친구 어디다 쓰는 거냐? 바로 정령의 돌을 만드는 재료로 쓰입니다. 정령의 돌 같은 경우는 각종 장신구에다가 옵션을 부여할 수 있는 돌이고, 요 돌을 만들어서 옵션을 또 부여를 하-, 해야 되기 때문에 얼어붙은 결정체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한 이백오십 다이아 정도에 팔리고 저희 서버는 팔리고 있는데 다른 서버는 얼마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요 친구가 다이아를 수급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하나만 먹으면. 자, 그럼 이거를 먹을 수 있는 사냥터가 어디 있냐? 바로 사냥터를 보시면 아쉽게도 제가 전편에 만들었던 티마고프 쪽은, 어, 결정체가 나오지 않아요. 그 이후에부터는 결정체가 다 나옵니다. 자, 사막의 계곡의 몬스터를 볼게요. 자, 얼어붙은 결정체. 자, 얼어붙은 결정체. 그리고 파텐까지 나오는 거 보이시죠? 민첩, 얼어붙은 결정체. 모든 몬스터에서 얼어붙은 결정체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사냥해야 되는데 무과금러들이 좀 사냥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약점 속성이 여기 있는 분들은 또 다 땅이에요. 땅이면은 여러분들이 뭘 쳐야 되냐? 바로 바람의 수호 반지를 차셔야 됩니다. 바람의 반지로 속성 반지를 맞춰야 되는데 속성 반지 맞추는 방법은 이 전편에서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이 친구 두 짝이 있으면 사냥이 굉장히 수월해진다는 거죠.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노려야 될 거는 마노셀레노스 감시, 감시자에서 바람의 수호 반지를 얻어라. 그리고 사냥을 하면서 얼어붙은 결정체를 얻어라. 이백오십 다이아짜리고 그 밖에 파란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마노실레노스 정의 지휘관에서도 바람의 수호 반지가 나오기 때문에 무과금러들은 필히 득해야 돼요. 이 친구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뛴 이유가 있어요. 지금 장신구 쪽에 가가지고 반지를 보시면요, 바람의 수호 반지가 원래 땅, 땅 반지가 제일 비쌌거든요. 근데 땅의 반지는 팔백사십 원인데 지금 바람의 수호 반지는 천육백구십 원까지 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그럼 제가 한번 사냥터로 가볼게요. 제 스펙은 구덱인 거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사냥터에서 과연 사냥이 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사냥터로 가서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노려야 될 게 있냐는 거죠. 음, 쭉 가셔가지고 사냥을 하셔야 되는데 이쪽에는 좀 사람들이 보여요. 바로 이 친구 때문에 그렇죠. 셀레노스 추적자 말고, 아, 적혈은 제가 살려드리겠습니다. 자, 활 들고 있는 친구 있거든요. 어, 여기서 이제 찾으시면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이 활 들고 있는 친구, 이 친구를 잡으시면은 어, 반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바람 속성의 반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 친구를 잡으시면 되고, 여기서 또 결정체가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은 제 스펙에는 좀 빡셔요. 왜? 속성 반지를 끼지 않았기 때문에 빡신데, 그렇다고 사냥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렵진 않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모니터링 하실 때는 이 사냥꾼의 계곡 쪽이 hot place다 라는 걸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어, 바람의 반지를 꼭 착용하셔서 일반까지 해서 어, 속성 저항을 육십 퍼센트까지 올린 다음에 사냥을 하시면 물약을 별로 안 먹습니다. 그래서 결정체를 드시고, 어, 바람수호 방지 꼭, 어, 여러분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